안녕하세요. 시호스트 조은지입니다. 어, 오늘 어, 제가 알기로는 새 학기가 시작되는 걸로 아는데 오늘 이 새, 새, 나는 왜 오늘 또 말이 꼬이는 거야? <laughs> 이 새 학기의 시작을 우리 스킨세라믹의 요거트 슬리밍팩과 올인원, 올인원 겔 수분크림과 함께 하겠습니다. <laughs> 광고 보시고 올게요. 손님이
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아무도 없는데 인사를 하고 있고요. <laughs> 네. 나는, 저는 이제, 어, 삼월이잖아요. 그래서 무궁화에서 좀 개인적인 목표를 하나 세우자면 손님이 만약에 하나도 없다. 그럼 저는 그냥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. 그게 올, 어, 이번 달 제가 할 일입니다. 그래서 뭐 아무도 안 들어오니까 그냥 조용히 하고 있기는 좀 그렇죠. 그래서 오늘 제가, 어, 좀 하루를 어떻게 보냈나 좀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으면 누군가 들어오지 않을까요? 네. 제가 오늘, 어, 울산에 다녀왔어요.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엄마랑 같이 손잡고, 그거 아세요? 그 아시아나에서 이십 몇 주년이라고 해가지고 왕복 이만 팔천 원에 갔다 올 수 있는 게 있었어요. 이벤트가. 그래서 엄마랑 나랑, 엄마랑 저랑 오만 육천 원에 그냥 풀코스로 갔다 온 거예요. 김포공항에서 울산 갔다가 울산에서 김포공항 갔다 오는데 오만 육천 원이 들었어요. 그래갖고 갔는데 가서 뭐 한 거 없어요. 어머, 엄마 눈 수술하시고 그러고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오늘이 제가 보니까 새 학기더라고요. 그래서 막 애들이 막 한창 막 교복 입고 막 새 가방, 새 신발 신고 막 이렇게 학교 등교를 하는데 부럽더라고요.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저도 학교에 다시 가고 싶어요. 근데 아직도 아무도 안 들어오네. 잠시만요. 누구 좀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우리나라 꽃으로 좀 어디 들어와봐요. <laughs> 아무도 없어가지고. 아니 근데 여러분들, 오, 장동건님이 들어오셨어. 장동건님. 내가 제일 싫어하는 연예인이 장동건이야. <laughs> 나갔어. <laughs> 대박. 내가 싫어하는 애가 나갔나? 듣지도 않고 나갔겠지? 아니 이거 머리 좀 어떻게 해야 돼. 아니 오늘 진짜 여러분들 이 상품을 데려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진짜 이천십육 년 초대박 아이템을 제가 이렇게 오늘 첫 손님, 아, 첫 선을 보이는데 손님들이 여러분 들어오시네. 안녕하세요. 드디어 한 두세 명 더 들어오셔서 이제 드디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다시 인사드릴게요. 저는 얼마나 좋은지, 쇼스트 좋은지고요. 오늘 함께할 제품은 우리 또 유명하죠. 스킨세라믹 제품입니다. 그 중에서도 요거 진짜 첫 선을 보이는 건데, 왜냐면 좀 고민이 많았어요. 이거 가격을 좀 이렇게 좀 협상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었고 그랬는데 저희가 정말 아름다운 가격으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. 오늘요. 일단은 용량 좀 보세요, 여러분들. 너무 넉넉하고 크죠? 커요, 커. 그래서 백 그램, 백 그램 해서 이거는 겔 수분크림이고요. 이거는 슬리핑 팩이에요. 여러분들 자실 때, 자시기 전에 바르고 자시는 건데 요거 둘이 세트로 해서 원가가 육만 팔천팔백 원인데 오늘 사십 퍼센트 해드립니다. 사만 원대 가격으로 여러분들 저렴하게 두 가지 상품을 가져가실 수 있는 오늘 정말 초특가 찬스니까요. 네, 우리나라 꽃님 얼마나 좋지. 그럼 뭐하냐고. 아무도 없는데. <laughs> 진짜. 오, 나 예뻐졌어! 이거 어떻게 한 거지? 뭔가 예뻐졌어. 얼굴이 활, 반해졌어, 활, 환해졌어요. 내 실제 얼굴이 이러면 얼마나 좋을.